2024년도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순환군 G의 한 부분군 H에 대해서 G에서 H의 위수는 520이다. 아, 이것을 보고 우리는 어떤 걸 떠올려야 되냐? G over H 위수는 520이다 라는 것을 떠올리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G over H의 생성원의 개수를 구하세요. 우리가 순환군 문제를 보면 부분군의 개수를 묻거나 아니면 위수가 A인 원소의 개수를 묻거나 아니면 생성원의 개수를 묻거나 ZN 스타에 관해서 묻거나 하는 문제들이 자주 출제가 되죠. 여기서는 생성원의 개수를 구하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 GH의 원소에 대해서 phi n이 생성원의 개수인 것을 우리는 알고 있죠. 자, 문제 또 읽어보겠습니다. GH의 한 생성원 AH와, 그럼 GH의 생성원 AH니까 GH에는 AH를 생성하는 것으로 표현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G의 부분군의 K에 대해서 K over H는 AH의 35승이다. 자, 이것은 어떻게 써먹을까 문제를 보면 만약에 법 n에 관해서 A의 위수가 K라고 해보겠습니다. 이때 법 n에 관해서 A의 H승의 위수는 어떻게 되나요? 맞습니다. 어떤 것의 최대 공약수죠? 맞습니다. K와 H의 최대 공약수분의 K, 이 공식을 이 부분에 사용을 하겠구나라고 머리에 두겠습니다. 이때 GH는 이것을 만족하는 G의 부분군의 개수를 구하는 것입니다. 자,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는 지수를 522니 이 조건을 활용해 G over H의 위수가 520인 것을 알아냈고, 이러면 이제 위수 n인 순환군의 생성원의 개수는 phi n개니까 phi 520이 되겠죠. phi 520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값은 계산해보면 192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해결을 했고요. 또한 G over H의 생성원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 over H는 우리가 어떻게 표현을 했죠? 생성원 AH니까 AH로 생성이 된다. 자, 그러면 이렇다면 GH의 위수도 AH의 위수와 같을 것이고, 이렇게 되면 AH 위수도 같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조금 확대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AH 위수는 뭐냐? GH 위수는 아까 우리가 520인 것을 문제에서 알아냈으니 AH 위수도 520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좀 시각적으로 불편할 수 있으니까 이 H를 그냥 어떤 것으로 바꿔볼까요? 큰 A로 하겠습니다. 큰 A. 이 H를 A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도 편하게 A의 35승의 위수가, A의 35승이 K over H라고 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A의 위수가 520인 것을 알아냈으니 이때 A의 35승의 위수를 물어보는 것이 되겠죠. 아까 공식을 사용하면 되겠죠. 이렇게 되면 이 A의 위수는, A의 35승의 위수는 GCD, 이 A의 위수와 그리고 이 35승의, 죄송합니다. 35승의 최대 공약수분의 어떻게 되나요? 네, 위수인 520이 되겠죠. 자, 이것을 계산해 보면 얼마인가요? 네, 104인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즉 치환한 것을 좀 편하게 보기 위해서 했었는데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즉 KH의 위수는 이 부분이 KH니까 KH 위수는 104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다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번 조건을 보도록 할게요. GH 위수를 만족하는 L의 개수를 구하시오인데 여기서는 또 다른 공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A가 B와 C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을 때 A의 위수는 어떻게 되냐? 바로 B의 위수와 C의 위수의 최대 공약수로 이루어진다는 공식입니다. 혹시 아시고 계셨나요? 유용하게 이 문제에서 쓰이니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 하겠습니다. 자, 이 공식을 한번 써볼게요. 자, 여기서 이 A가 의미하는 것은 G over H겠죠? G over H는 LCM K H 위수고 L H의 위수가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GH 위수는 우리가 520이란 걸 알 수 있고 여기서는 방금 구한 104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LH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 LH의 위수와 104의 최소 공배수가 520이 돼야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LH에는 최소 5가 무조건 포함이 돼 있어야겠죠. 그래야 520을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 그리고 G over H는 네모 곱하기 LH이니 LH는 무조건 GH의 약수로 구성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520은 어떤 건가요? 2의 세제곱 곱하기 5 곱하기 13으로 구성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때 무조건 LH는 5는 포함을 해야 되고, 그리고 2의 세제곱이나 13은 몇 개가 포함되든 상관이 없게 되겠죠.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요. 자, 그래서 5는 무조건 포함하고 2의 세제곱과 13이 몇 개를 부분군을 이룰 수 있는지, 몇 개의 부분 개수를 가지고 있는지를 세주면 되겠습니다. 즉, 2의 0승, 2의 1, 2의 2승, 2의 3승 이렇게 네 가지가 있을 거고, 그리고 13은 13의 0승, 13의 1승까지 되겠죠. 왜냐하면 520을 넘으면 안 되니까요. 총 이렇게 두 개가 있겠다. 즉, 개수는 4 곱하기 2 해서 8개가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